자, 얘들아, 우리가 자, 뭐냐면 이 통계적 추정 파트는요, 이 개념을 여러분들 좀 정확하게 알고 지금 내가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 좀 연습을 한번 해봐봐. 그러니까 스토리텔링, 얘들아. 어. 쭉 그냥 여러분들 물 흐르듯이 어, 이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러니까 이렇게 되고가 여러분들이 좀 연습하는 게 필요한데, 자, 일단 우리가 모 집단과 표본 얘를 갖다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내가 이런 문제 나오면은, 자, 요 개념은 항상 요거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떤 거냐 하면 전국에 있는 어, 우리 고등학생의 몸무게를 내가 조사할 거야. 어. 자, 내가 몸무게를 조사하는데, 야, 여기서, 야, 니네, 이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생의 몸무게를 조사한다 라고 그랬을 때 이 조사를 우리가 뭐라 불러? 무슨 조사? 전수조사. 여러분들. 어. 하, 여러분들. 어, 신천지 우리 전수조사. 하, 이게 대단한 거야, 전수조사. 야, 우리 전수조사가 쉽냐? 어, 어려워요. 야, 니네 생각해봐봐. 고등학교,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의 몸무게를 조사한다고 생각해봐봐. 어, 그 여자애들, 어, 여자애들, 어, 몸무게 싫어요. 어, 막, 어. 이러고 어떤 새끼는 똥 싸러 가고, 어. 그리고 뭐 전국에 하루, 하루, 하루 만에 다 할 수 없잖아. 어, 서울에 있는 애, 뭐 쟀다가 또 제주도는 한 달 뒤, 한 달 뒤에 재면은 이게 뭐 안 맞는다고. 한 달 뒤에 얘는 더 먹고 더 찌니까. 어, 이게 안 맞는 거야. 이 전수자는 굉장히 힘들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 중에서 내가 백 명, 아유, 씨, 어, 백 명을 뽑아서, 백 명을 뽑아서 내가, 어, 몸무게를 조사합니다. 음. 자, 이 조사, 이런 조사를 우리가 뭐라 그랬냐? 이게 바로 여러분들 표본 조사예요. 어. 어. 왜? 전수조사 어려우니까 이 표본조사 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때 백. 이때 백을 우리가 기호로 N으로 쓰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표본의 크기라 그러죠. 음. 얘를 표본의 크기라 그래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뽑아서, 어, 뽑아서, 여러분들 여기서 뽑아서, 어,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데, 여러분들 여기서 뽑을 때라는 거는 여러분들 보통은 여러분들 뭐라 그러냐? 의미 추출한다라고 합니다.
의미 추출. 어, 여러분들 의미 추출이라는 거는 뭐 난수표를 돌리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법이 있는데요. 뭐 프리, 이렇게 뽑는 법이 있는데 우리 이제 고등 과정에서는 딱 요렇게 의미를 함, 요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의미 추출은 우리가 고등 과정에서는 어, 복원 추출로 어, 알고 계시면 됩니다. 복원 추출. 어, 복원 추출. 자, 그런데 내가 표본의 크기가 여러분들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커요. 어, 여기 뽑은 백 명 이것도 충분히 큰 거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뽑는 거 말고 백 명을 뽑으면 아, 의미 추출 말고 뭐? 아니, 복원 추출 말고 비복원 추출도 내가 의미 추출이라고 얘기하자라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내가 많이 뽑으면 그냥 이렇게 백 명 그냥 이렇게 조합으로 알겠죠? 백 명 뽑는다라고 하는데 한 명, 두 명, 세 명 뽑는 거는 다 뭐예요? 복원 추출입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음, 이 개념을 우리가 어, 많이 물어봅니다. 알겠죠? 이 개념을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어. 야, 내가 여러분들 꼭 나오는 개념들을 빨간색으로 표현할 테니까 알겠죠? 어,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외웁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추출을 우리가 어, 좀 그 그림으로 연습할 좀 필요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모 집단이 있어요. 어, 야, 이런 거죠. 이, 요거예요. 이 모집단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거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 어, 엄마 집단, 어, 이런 거를 우리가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이런 모집단이라고 했을 때, 야, 이 모집단 안에서, 어, 만약에 모집단을 우리가 뭐 조사를 한다면, 이 안에서 우리가 뭐가 나와요? 평균과 뭐 표준 편차가 존재하겠죠. 뭐 X 몸무게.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을 우리가 모평균이라고 그러고요. 얘네들을 모분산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모자를 붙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구했던 것들은 다, 어, 모평균, 모분산이라는 거지. 자, 그런데 얘들은 솔직히 이런 전수조사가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어려우니까 어떻게 한다? 내가 N개를 의미 추출합니다. 자, 의미 추출하게 되면은 여기에 뭐가 생겨요? 어, 하나의 표본이 생겨요. 자, 하나의 표본이 생기는데, 어, 이때 표본은 우리가 어떻게 돼? 야, 여기서 N개를 뽑은 거죠. 맞지? N개를 뽑았을 때 얘는 그럼 표본이, 표본 안에 몇 개가 있어? 자, 이런 식으로 N개가 존재하게 됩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N개가 존재하는데요. 그랬을 때, 야, 이제 봐봐.
얘들아, 어, 요런 거예요. 뭐냐 하면, 야, 야, 내가 그럼 표본을 뽑았어. 근데 표본을 뽑으면 그 다음에 뭐 할까? 아니, 우리가 얘, 뭐, 전체, 우리 전체를 조사하기 힘들어, 맞지? 그럼 내가 백 명을 뽑아서 표본을 뽑았어. 야, 표본. 그럼 너희 백 명, 어, 이 백 명의 몸무게를 쟀어. 그럼 이거 가지고 뭐해? 통계를 내잖아. 통계를 낸다는 게 무슨 뜻이야? 어? 아니, 우리 여태까지 지금 막 조사한 다음에 뭐 했어? 평균 내고 분산 내고 평균 내고 하자 한 거 아니야. 그럼 얘도 그래야 될 거 아니냐. 그거야. 아니, 표본을 내가 뽑아냈어. 맞지? 그럼 얘네들이 뭐 해? 평균을 내는 거죠. 이렇게, 어, 평균을 내는 거죠. 자, 평균을 낸다는 거 무슨 얘기야? 얘를 뭘로 나눠? n으로 나누는 거지, 맞지? 어. 자, 얘들아. 음. 조금 여기다 간격이 좀 적으니까. 내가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엔 가서 내가 n으로 나누는 거야. 이거를 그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표본 평균이라고 얘기하죠. 표본 평균이라고 얘기하면서 얘를 내가 바 x라는 기호를 씁니다. 알겠니? 바 x라는 기호를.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요 개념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이거예요. 예. 이 표본들의 합을 물어봐요. 내가 백 명을 뽑았잖아. 그럼 이 백 명의 그냥 이 전체 무게를, 어, 문제에서 많이 물어본다고. 왜? 야, 얘는 어떻게 돼? 어, n 곱하기 바 x가 되는 거니까. 알, 알겠니? n 곱하기 바 x. 이렇게. 응. 자, 어, 이게 우리가 표본 평균이라는 얘기고, 야, 평균 냈으니까 뭐도 내야 돼? 분산도 내야 되겠죠? 야, 분산의 정의가 뭐냐? 분산의 정의가 뭐야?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야? 아니야. 아니, 그건 내가 시그마 풀어서 내가 계산해보니까 그런 거고, 정의가 뭔데, 정의. 분산의 정의가 뭐야? 편차, 제곱의 평균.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뭐, 편차가 뭐예요? 변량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어, 이게 편차 제곱이죠? 이렇게 합니다.
맞니? 자, 얘도 평균을 내야 되니까 요렇게 n으로 나누면은 얘가 뭐가 된다? 표본 분산이 되겠죠. 자, 표본 분산이 되면서 얘는 내가 S제곱을 씁니다. 그러니까 표본, 모 표준 편차는 내가 시그마로 표현하는데 얘는 어, 표본의 표준 편차는 S라고 우리가 약속을 합니다. 야, 그런데 있잖아. 음, 얘는 여러분들 책을 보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나와 있냐? 어, 마이너스 일로 나와 있어요. 왜 마이너스 일일까? 야, 이제 생각해보면 전국에 있는 그런 몸무게의 편차가 클까? 아니면 크, 크기를 보면 우리 뭐 백 명 뽑은 거에 편차가 클까? 어? 야, 전국에, 전국이 더 편차가 크지 않니? 정말 뚱뚱한 사람, 정말 많은 사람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편차가 전국이 더 크다고. 알겠니? 내가 뭐 백 명 일 분, 내가 분당 지역 뭐 조사하면은, 야, 분당 너희들 잘 먹고, 잘 먹으니까, 어, 더 평균이 다른 산골보다 높을 거 아니야. 어, 산골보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편차가 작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n으로 나누면은 얘가, 어, 저 모집단하고 좀 차이가 나. 알겠죠? 그래서, 음, 얘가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일로 나눕니다. 이해돼? 어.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원래는, 원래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S랑 시그마가 있으면 누가 더, 누가 더 크다고 원래는? 모 표준 편차가, 모 편차, 모 표준 편차 더 크다고 말, 알겠지? 그런데 내가 여기 마이너스 일을 해줌으로써 얘를 어떻게 한다? 어, 비슷하게 만든다라는 얘기야. 알겠니? 비슷하게 만든다. 요 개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있잖아. 나중에 여러분들 요 모 표준 편차 대신에 표본의 표준 편차를 쓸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야. 이 모 표준 편차 구하기 힘드니까 나중에 요 표본 표준 편차로 내가 대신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 어, 요 개념은 여러분들 꼭 좀, 어, 기억하고 계시고요. 자, 선생님, 그럼 이렇게 표본을 내가, 어, 표본을 갖다가 내가 이렇게 분석했어요. 오케이? 어, 이게 끝이야. 여러분들 요 개념 여기서 끝인데, 어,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 요 복원 추출의 개념에 대해서 내가 물어본다 그랬잖아. 맞지? 요 복원 추출에 대해 개념에서 물어보는데, 자, 그럼 보면, 자, 얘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해보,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해보는데, 이런 겁니다.
야, 내가 주머니에 어, 일이 두 개 있고, 여러분들, 아, 그냥, 여러분들 그냥 하나씩 있다라고만 해보자. 자, 일 하나, 이 하나, 삼 하나가 있었어. 자, 그냥 제가 모 집단이야. 여러분들, 어. 근데 내가 여기서, 어, n 두 개를 의미 추출합니다. 의미 추출하면 여기서 표본이 생기는데, 이때 표본 안에 두 개가 있죠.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있잖아. 맞지? 음. 야, 그러면 이때 생길, 이때 생길 수 있는 표본은 전체 몇 개가 나올까? 야, 여기서 생길 수 있는 표본이 몇 개가 나와? 어떤 애들은 세 개라고 합니다. 뭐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으니까. 어, 말도 안 되지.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어. n이 충분히 컸을 때만 그렇게 우리가 추출하는 거고. 야, 얘가 충분히 크니? 그럼 무슨 추출? 복원 추출이라고. 내가 맨 처음에 일 뽑은 다음에 다시 집어넣고 내가 뽑는 거니까 일이 또 나올 수 있어 없어? 있다라는 거야. 어, 이런 거예요. 어, 이런 거 봐봐. 저 복원 추출의 개념을 물어본다는 거야. 그럼 얘는 일, 삼, 이, 일, 이, 이, 아, 미안해. 야, 이거 좀 계산하기 편하게 삼으로 바꾸자. 쏘리. 일, 삼으로 갑시다. 그럼 얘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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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일, 오. 그 다음에 삼, 일, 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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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일, 오, 삼, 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표본이. 이 개념을 물어본다는 거야. 이 개념을. 자, 그럼 있잖아. 이렇게 표본이 아홉 개가 나오는데, 오케이? 아홉 개가 나오는데, 야, 근데 이런 거 물어볼 때는 크기가 보통 엔 이, 요거밖에 안 물어봐요. 야, 저 n을 세 개라고만 해도 몇 개가 생기냐? 삼의 세제곱이니까 스물일곱 개가 생기겠지. 그렇게 많이는 안 물어봐, 얘들아. 어. 자, 저 엔 이일 때를 우리가, 어, 물어보는데, 야, 이때 바엑스는 뭐가 될까? 이때 평균은? 이때 평균 얼마가 돼? 일 된다라는 거야, 민기야. 음. 자, 그 다음에 이때 평균 얼마가 돼? 이 되는 거고, 이때 평균 얼마? 어, 삼. 이 표본의 평균은 이. 이 표본의 평균은 삼. 이 표본의 평균은 사. 이 표본의 평균은 삼. 이 표본의 평균은 사. 이 표본의 평균은 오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죠.
어? 해보니까 표본의 평균들이 이런 분포를 이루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 우리가 뭐예요? 한 김에 뭐가 나와? 바 X의 분포를 내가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일, 이, 삼, 사, 오. 내가 바 X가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맞지? 야, 그럼 그때의 확률들을 내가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야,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표본 평균. 이 표본 평균 바 X의 분산, 어, 분포예요, 분포. 어. 표본 평균에 내가 분포를 내가 알 수 있다는 거야. 야, 근데 보면 얘 아홉 개 중에서 일 나오는 게 구분의 일. 얘는 얘 두 개 나오죠? 구분의 이, 구분의 삼, 구분의 이, 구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얘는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왜? 자, 봐봐. 야, 얘가 나올 확률은 뭐냐면, 야, 처음에 일 나올 확률이 얼마야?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일 나올 확률은? 복원 추출이니까. 어, 얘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야. 맞지? 야, 일, 삼 나올 때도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야. 얘네들이 나올 수 있는 근원, 근원 사건들의 확률이 같아서 그래요. 알겠지? 그런데, 아까 내가 맨 처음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요, 요 개념을 쓰려고 했죠? 뭐냐면, 잘 봐봐. 음. 야, 만약에 이 문제에서 일이 두 개 있었어. 만약에 일이 두 개 있었으면은, 만약에 일이 두 개 있었으면은, 어, 얘는 어떻게 돼? 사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이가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얘는, 얘는 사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 되고, 어, 얘 같은 것도 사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 뭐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야. 맞니? 어. 그 다음에 뭐 삼, 오 같은 경우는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되는 거니까 확률이 다르다, 달라서 따로따로 우리가 계산해줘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이런 거예요. 음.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좀 다릅니다. 알겠니? 어. 자, 이렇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음. 얘들아, 자, 우리가 솔직히 이렇게 표를 그릴 필요는 없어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뭐냐면은 항상, 자, 내가 요 복원 추출의 개념에서 물어보는 거는 실질적으로 문제에서는 요걸 물어봐요.
음. 얘를 물어봐. 어, 저런 걸 물어봐요. 무슨 얘기야? 내가 표 굳이 다 그릴 필요 없고, 알겠죠? 표 굳이 다 그릴 필요 없고, var x가 일 될 때, 이 될 때, 삼 될 때, 사 될 때, 오 될 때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이 될 때 확률, 뭐, 뭐 이 될 때 확률을 우리가 한번 구해보자라는 뭐 이런 얘기예요. Understand? 어. 이런 것들을 물어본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야, 충분히 구할 수 있겠지? 어? 이런 거 우리가 충분히 어, 구할 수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 저 복원 추출을 이해하는 겁니다. 자, 오케이. 복원 추출을 이해하는 거 끝. 자, 끝이고요. 자, 그런데 있잖아, 얘들아. 여기서 어차피, 야, 어차피 내가 분포표를 그렸잖아, 맞지? 야, 어차피 분포표를 그렸으니까 이 분포표를 그리면 내가 표 그린 다음에 내가 뭐 할 수 있니? 야, 우리 항상 표 그린 다음에 뭐 했어? 평균 내고 분산 냈잖아. 맞지? 그래서 야, 이 변수에 내가 평균을 한번 내보는 거야. 평균을 내보면 어떻게 돼? 구분의 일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더하기 팔 더하기 오가 되는 거니까 어, 얘는 삼이 된다라는 건데, 근데 우리가 이거 솔직히 계산 안 해도 돼. 원래 이 표 이런 거 잘 안 그려도 된다고. 내가 이렇게 어, 이런 그 각 이산 확률 변수에서 이렇게 확률 구하듯이 하나하나씩만 구할, 구할 수만 있으면 돼요. 왜냐하면 어? 여기서 봐봐. 음. 얘들아, 아까 일은 내가 설명하면서 어, 했던 거고요. 내가 그냥 일 하나, 삼 하나, 오 하나 있으면 이런 모집단에서 이 모집단의 분포를 보면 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면은 얘는 일 나올 때, 삼 나올 때, 오 나올 때 있잖아. 맞죠? 어. 걔 확률들이 각각 얼마야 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라는 거야. 이렇게. 음, 이랬을 때, 이랬을 때 그 모집단에서의 평균을, 어, 기대값을 구해보면 얼마야? 예, 삼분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돼서 얼마가 돼? 삼이 되는 거야. 어. 어때요? 어. 여러분들 항상 같아요. 그래서 굳이 이 표를 구할 필요가 없어요. 즉, 여러분들, 이 표본 평균의 기대값은요, 항상 뭐랑 똑같아? 어, 모집단, 어, 이 모집단의 평균하고 똑같습니다. 어, 모평균. 즉, M하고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일단 해보니까 같잖아. 맞지? 그런데 이거 증명은 여러분들 고등과정이 아니에요. 어. 자, 어, 여러분들 같으니까, 알겠죠? 이렇게 좀 외우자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약속을 하자.
야, 그 다음에도 내가 여기서 어, 요 바엑스의 분산을 구해본 거야. 야, 우리 재평평제 구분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일, 이는 사, 이, 팔, 구, 삼, 이십칠, 십육에 이니까 삼십이, 그 다음에 이십오가 되면서 얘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 들어가요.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어, 삼분의 사라고 나옵니다. 자, 뭐 이런 거 다 계산 안 해도 돼. 왜? 너 여기서 봐봐. 자, 여러분들 모집단의 분포에서 어, 내가 분산 한번 구해보는 거야. 얘 분산 구하면 어떻게 돼? 삼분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또 평균의 제곱하면 얘가 얼마 나와? 얘가 삼분의 팔이 나옵니다. 삼분의 팔. 음. 음. 야, 삼분의 팔이 나오는데 그러면 그 삼분의 팔이 뭐냐? 이거예요. 어? 선생님, 얘는 삼분의 팔이 아닌데요? 얘는 삼분의 팔 곱하기 얼마가 된다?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 이분의 일이 뭐냐? 아까 맨 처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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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서 써먹는 거야, 이제. 의미 추출한. 요거. 어. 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얘를 우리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이죠. 이 표본 평균의 분산은 원래 분산을 어, 우리가 n으로 나눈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뭐예요? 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어떻게 돼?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죠. 얘가 시그마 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어. 자, 그래서 우리는 빨간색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뭐냐면, 자, n이 이인 의미 추출 여러분들 이해했죠? 맞지? 어, 그랬을 때 그때 표본 평균이 얼마가 될 때의 확률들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어. 그 다음에 이런 표는 내가 원래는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이제는 없어요. 알겠죠? 왜? 어, 이런 공식이 있으니까. 알겠죠? 어, 이런 겁니다. 음. 그럼 있잖아, 우리가 어, 지금 평균하고 분산을 세 개를 구했어요. 뭐? 모평균, 표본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 이렇게 세 개를 했거든? 맞지? 모분산, 어, 표본 분산, 모, 어, 표본 평균의 분산, 이렇게 세 개를 구했는데, 얘들아, 얘네를 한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 이 바엑스, 표본 평균의 굳이 평균과 분산을 우리가 구한 이유가 뭘까?
야, 어? 앞에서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들 하지 말고 평균과 분산을 알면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표준화를 할 수 있어요. 표준화. 어. 자, 내가 bar x를 어, 표준화하려고 얘네들 구하는 거야. 어. 야, 선생님, 표준화 우리가 어떻게 해? 표준화 어떻게 한다 그랬어? bar x를 표준화하려면은 bar x의 평균을, 어, 평균을 빼고 bar x의 표준 편차 나누면은 그게 바로 표준 정규분포 Z가 된다 그랬잖아, 맞지? 어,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다. 어, 즉 bar x를 모평균으로 나누, 어, 모평균을 빼고요. 얘가 뭐가 돼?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나누면은 그게 표준화를 시킬 수 있다는 거야. 야, 근데 우리가 표준화는 아무 때나 할 수 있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돼? 어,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조건이 있어야 돼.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어, 우리가 약속을 합니다. 뭐냐면, 자, 모 집단이 어, 모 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하잖아? 어, 그러면 내가, 어, 즉, 내가 모 집단이, 모 집단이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라고 하면, 알겠지? 내가 누구도, 어, bar x도 어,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알겠죠? 어. 음, 선생님 요거부터 써줄게. 어. 자, 모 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면은 내가 bar x도 우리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합니다. 정규분포 n, 어, 루트 n분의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어. 자, 그런데 이때만 약속하냐? 그게 아니에요. 뭐 어떨 때도 약속을 하냐면은 어, n, 내가 그 의미 추출한 저 n이 충분히 클 때도 어떻게 한다? 어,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알겠니? 어. 자, 이거는 여러분들 어, 문제 풀기 위한 전제 조건 약속입니다. 알겠죠? 어. 자, 이런 약속, 이, 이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Z를 표준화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겁니다. 그럼 우리 뒤에 문제는 이 bar x를 우리가 표준화시켜서 문제를 어, 답을 낸다라는 얘기지. 오케이?